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 대 여자로 최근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. 평소 못생겼다, 화장 좀 해라 갖은 구박을 하며 지 잘난 맛에 살던 남편. 이혼하기 직전에는 제게 무릎까지 꿇고 손이 닳도록 매달리더군요. 드라마보다 더 심하던 막장 남편이 빌게 된 사연을 얘기해보려 합니다.
나 오늘 회식이 좀 늦게 끝났으니까 부장님 댁에서 자고 갈 거거든. 그러니까 괜히 전화해서 사람 깨우지 말고 그렇게 알고 있어.
우리 결혼한 지 이제 이 년인데 벌써 권태기 온 거야? 어떻게 집에 와서 자는 날이 일주일에 두 번도 안 될 수가 있어.
아니, 권태기는 무슨 권태기냐? 피곤하게 하지 말고 좀.
솔직히 말해, 딴 여자 생겼어? 아님 내가 질린 거야?
술 마신 김에 솔직히 말해볼까? 회사 생활하면서 상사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일에 치이느라 미칠 것 같은 상황인 거 알지? 근데 집에 들어가서 보는 마누라가 웬 떡대 고릴라라고 생각해봐. 이게 바로 생지옥이야. 생지옥.
당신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나 좋다고 그럴 때는 언제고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말해?
연애 때야 살 좀 두툼했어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? 그때는 통통이랑 퉁퉁 사이였으면 지금은 뚱뚱이잖아. 뚱뚱. 그리고 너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면 사기 결혼이야.
사기 결혼? 내가 당신 뭘 속였는데?
너희 집 잘 살고 장인이 강남 건물 몇 개나 있으시잖아. 그럼 나한테 막말로 뭐라도 지원해 주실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떻게 사람이 결혼할 때 집 한 채 덜렁 주시고 그걸로 퉁칠 수가 있냐고. 못생기고 뚱뚱한 딸 데리고 가준 사위 대접이 이것밖에 안 되니 사기라고 하지.
당신 지금 말 다 했어?
아니, 아직 덜했다. 앞으로 내가 집에 가면 집에 불 다 끄고 최대한 어둡게 하고 와인 한 병 꺼내놓고 있어. 술 마시고 취한 정신에 어두워야 그나마 너 봐줄만 하니까.
같은 회사의 상사이던 남편은 잘생긴 데다 누구에게나 친절한 사람이었습니다. 외모 차별 없이 사람들에게 젠틀한 모습에 푹 빠져 대쉬를 했었지만 그것은 가면일 뿐이었죠. 나중에야 안 사실이지만 주식이며 도박으로 돈을 날려 당시 잘 사는 집안의 외동딸로 회사에 알려져 있던 제 고백을 받아들인 것이었고요.
에이, 그지 같은 회사. 부장이며 상사들이며 짜증나서 더 못해먹겠네.
여보, 요즘 또 잠잠하더니 왜 그래? 곧 있으면 승진도 할 사람이.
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봤자 어차피 가져가는 건 다 윗대가리고 회사에 충성해봤자 박봉에 야근밖에 더 있냐? 나 진짜 이대로는 더 못해먹겠다.
그럼 어떡하려고?
회사 당장 관두면 당신 할 것도 없잖아.
나 대학 때부터 카페 알바했을 때 여자 손님들 줄 서서 찾아오고 그랬던 거 알지? 장인한테 잘 말해서 카페 차려만 줘봐. 그럼 내가 돈 잔뜩 벌어줄 테니까.
아빠가 우리 결혼할 때 분명히 말씀하셨잖아. 집 한 채야 해줄 수 있지만 너희들 힘으로 살라면서 그렇게 못 박으셨는데?
아무리 장인어른이라고 해도 딸이 힘들다 도와달라 요청하는데 외면하시려고? 너가 잘 얘기해서 사위 회사에서 잘렸다. 그러니까 카페 차리는 것 좀 도와달라 말해봐.
아빠 성격에 딱히 들어주진 않을 것 같은데.
그럼 집 팔아서라도 카페 차려주든가. 나 진짜 회사 더 못 다니니까 너가 안 해주면 나 개백수 되는 거야, 알겠어?
그러지 말고 조금만 더 참아봐. 회사 승진하면 지금보다는 더 좋아지겠지. 회사 때려치고 편하게 돈 벌고 싶다면서 카페나 해달라는 남편. 아빠에게 또 손을 벌리겠다는 말을 하도 당당하게 해서 어이가 없을 지경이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가만히 달래고만 있고 들어줄 기미가 없자 기어코 사고를 치고 말았죠. 여보, 미쳤어? 어쩌자고 사장님 얼굴에 사표를 집어던져? 내가 잘 말해뒀으니까 빨리 사과드려.
사과드리긴 뭘 사과를 드려. 회사 윗대가리들 중에 나보다 잘난 인간들 하나도 없어. 그런 주제에 맨날 그지 같은 아이디어로 이건 좋다, 이건 나쁘다 지적질이나 하고 내가 사표 안에 돌 안 집어넣은 게 천추의 한이다.
당신 정말 이럴 거야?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건데?
내가 분명히 말했잖아. 카페 차려달라고. 안 차려주면 내가 개 백수짓거리 평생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.
당신 이런 사람인 줄 알았으면 나 결혼 안 했다. 정말.
나도 너처럼 못생긴 년이랑 결혼하고 건물 하나 못 받을 줄 알았으면 안 했어. 억울하기로 따지면 내가 너보다 훨씬 더해.
그럼 나 앞으로는 아내 취급 제대로 해줄 수 있어?
네가 내 아내지. 그럼 남이냐? 갑자기 뭔 뜬금포야.
동창회며 부부동반 모임이며 어디 놀러 갈 때 나 창피하다고 항상 떼놓고 다니잖아. 당신이 나 아내 취급 안 해주고 남들한테 안 보여주려는 거 나도 다 알고 있거든?
알면 그럼 살을 빼, 이 사람아. 좀 꾸미기도 하고. 회사에서 안 긁은 복권 소리 들었다며? 근데 이놈의 복권은 대체 왜 긁히지도 않고 당첨될 기미도 없냐고.
분명히 약속해. 당신이 앞으로 나 아내 취급 제대로 해주겠다고. 그럼 내가 아빠한테 한번 제대로 말씀드려볼게. 매달리면서 당신한테 꼭 카페 차려달라 하면 설마 모른 척 하시겠어?
그래? 그럼 당신만 믿고 있는다.
약속이나 해.
약속한다, 약속해. 그게 뭐 어렵다고. 막말로 카페만 되면 내가 너 맨날 업고 다니지.
결국 사장님의 얼굴에 사표를 집어던지고 회사를 때려쳤던 남편. 저는 아빠에게 부탁해서 남는 건물에 남편의 카페를 차리도록 해줬습니다. 한동안은 제게 잘해주던 남편이었지만 그것도 고작 두 달을 넘기지 못하더군요.
내가 손님들 입맛 떨어진다고 카페 나오지 말랬지? 왜 자꾸 기어나와서 사람들 놀라게 해?
당신 여자 아르바이트생 고용해서 희희낙낙하고 있는 꼴 보기 싫어서 그랬다. 아르바이트생을 뽑았으면 일만 시키면 되지. 왜 둘이서 꽁냥거리는 건데?
아르바이트생이랑 친해져야 카페 일이 잘 굴러가니까 그렇지. 이게 얼굴도 못생기더니 마음까지 못생겼네? 뭐 그런 걸로 시덥잖은 질투를 하고 있어.
당신 이런 약속 위반이야. 카페 해준다고 하면 분명히 나 아내 취급 제대로 해준다며. 나 업고 다니면서 마누라라고 동네방네 소문낼 것처럼 그러더니 왜 또 이래?
부부동반 모임이며 같이 나가는 자리에서는 그렇게 하겠다니까? 근데 이건 돈 버는 일이고 사업이잖아. 공적인 자리에서 자꾸 사적인 문제를 개입시킬래? 어? 뇌에도 지방이 꼈나? 왜 이 단순한 걸 이해를 못해?
당신이 회사에서 깽판 치고 가는 바람에 나도 회사에서 잘렸어. 그래서 카페 일 같이 돕겠다는 건데 그게 그렇게 문제야?
그게 그렇게 문제니까 그래. 이 사람아, 카페 점주들이 왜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만 뽑는 줄 알아? 돈벌이에 도움이 되니까 그런 거지. 하다못해 옷 입혀놨을 때 봐줄 만한 수준은 돼야지. 당신 같은 사람 있으면 진짜 가게 망한다니까?
자꾸 나한테 막말하지 마. 그럼 나 확 살 빼고 이뻐져서 당신 차버릴 거니까.
허이구, 어지간히 그러겠다. 회사 다니면서랑 결혼하면서 너 본 세월만 내가 몇 년인데? 넌 살 절대 못 빼고 남은 평생 못생길 예정이니까 포기하고 그냥 순응해.
수능하라면서 왜 맨날 나 데리고 어디 나갈 때마다 살 빼라 잔소리하는데? 내가 피부 예민해서 화장 싫어하는 거 알면서 왜 맨날 화장해라 잔소리하고?
나도 잔소리하기 싫은데 네 못생긴 얼굴을 보면 입에서 저절로 그 말이 튀어나오는 걸 어떡하냐? 그러니까 좀 못생겨도 적당히 못생기든가. 내가 왜 요즘 갈수록 살이 빠지는 줄 알아? 너랑 같이 밥 먹으면 입맛이 뚝 떨어져서 그래.
카페를 해주었음에도 남편은 여전히 절 아내 대접해주지 않았습니다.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이어트라도 해보려고 했지만 정말이지 쉽지가 않더군요. 결국 저는 집에 틀어박혀서 티비만 보면서 지냈었는데요. 여자 아르바이트생에게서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.
사모님, 저 아르바이트 하는 학생인데요. 죄송하지만 사장님이 자꾸 성추행을 하시는 것 같아서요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성추행이란요.
저는 싫다고 내색을 하는데도 커피 내리는 법 가르쳐 준다면서 자꾸 수작을 부리시잖아요. 그릇 씻는 거 옆에서 알려줘도 되는데 굳이 뒤에 서서 손 붙잡고 하시고.
그 정도까지는 그럴 수 있지 않나요? 업무 배우는 동안 그래도 필요한 것들이니까.
그것만이면 제가 사모님한테 말씀을 안 드리죠.
아르바이트생들은 비율이 좋아야 한다면서 또 뭐라 하시는지 아세요? 허리 마사지 해준다, 골반 마사지 해준다 이러시는데 정말 불쾌해요.
죄송해요. 제가 주의를 줄게요.
아니요, 돈 더 많이 준다는 곳 있어서 거기로 가기로 했어요. 그리고 사모님, 제가 부탁드리는 건데 제발 사장님이랑 이혼하세요. 솔직히 일개 알바생인 제가 참견할 일은 아닌데 없을 때 사모님 욕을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제가 같은 여자로서 정말 듣기가 불쾌할 정도라서 말씀드려요.
남편이 제 욕을 뭐라고 하던가요?
사모님이 저한테 잘해주셨는데 안 좋은 소식만 들려드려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솔직히 다 말씀드릴게요. 솔직히 카페 이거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갖다 바쳤다. 아내가 너무 못생겼어서 딴 놈이랑 바람 펴도 아무런 타격도 없을 것 같다. 뭐 많이도 말씀하셨는데 메시지 보낸 것도 있어서 다 증거로 남아있어요. 혹시 필요하다고 하시면 보내드릴게요.
그럼 부탁드릴게요. 여자 알바생이 일을 그만두고 싶다며 보내온 메시지. 거기엔 남편이 여자 알바생에게 제 욕을 해온 것이며 찝쩍거린 내용들이 다 담겨 있었습니다. 남편에게 정이 떨어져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었지만 자존심이 너무 상해서 바로 그런 선택을 하고 싶진 않았죠.
여자 알바생 관둔다는데 당신 뭐 들은 이야기 없어? 사람이 부족하니까 내가 못 쉴 틈이 없네.
여자 알바생 있을 때보다는 더 한적할 텐데?
뭔 소리야. 일손이 줄었는데 한적해지긴.
매일 알바한테 찝쩍거리느라 일에 신경 못 쓰고 있던 거 아니었어? 지금은 일만 집중해도 되니까 훨씬 편할 것 같은데?
또, 또 무슨 개소리를 하나 했네. 야, 정신 차려. 너 이거 진짜 정신병이야.
내가 정신병이라고? 내가 다 보고 들은 게 있어서 그래.
보고 들은 게 뭔지 모르겠지만 귀랑 뇌에 살찌면 원래 그래. 그리고 말하다 보니 떠오른 김에 한마디 하자. 얼마 전에 프랜차이즈 문의하러 사람들 왔던 거 기억나지? 그때 너가 내 지갑 갖다 준다고 왔을 때 사람들 표정 썩는 거 봤냐?
설마 나 때문에 프랜차이즈 파토났다. 그 말하고 싶은 거야?
그러니까 제발 내가 부탁 좀 하자. 다이어트 좀 하면 안 되냐? 못생긴 얼굴에 제발 화장이라도 좀 하고 다니고 내가 어디 돌아다닐 때 너 데리고 있는 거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든다.
그래 그래. 그럼 아는 척 하지 말던지.
뭐? 그럼 나 앞으로 당신 아는 척 안 해도 되는 거야?
이제 못생긴 부인은 빠져줄 테니까 알아서 행복하게 사셔.
와우, 이제야 내 마누라가 이해해 주는구나. 그래, 그거야. 꼭 부부라고 같이 다닐 필요도 없다니까? 왜 부부라고 뭐 동반하고 팔짱 끼고 다니고 그래야 해? 뭐 늙어 죽을 때까지도 서로 애정 과시하고?
그거 진짜 아니잖아.
제가 비꼬는 말을 이해한 건지 이해하지 못한 건지 남처럼 지내잔 말에 동의하는 남편. 그 얼굴이 당혹감에 일그러지는 걸 보고 싶어서 저는 아예 친정으로 갔습니다. 남편은 당연히 쌍수를 들고 환영하더군요. 그동안 전 인생 처음으로 독하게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. 몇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연락이 없던 남편의 앞에 살을 빼고 화장까지 해서 나타났죠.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고 있던 남편은 제 달라진 모습을 보고 기겁을 하더군요. 사람들 역시도 몰라지게 예뻐졌다며 칭찬을 하는데 남편의 입이 슬슬 올라가는 게 보이더군요. 그리고 저는 그 얼굴에 이혼 서류를 던져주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
여봉, 우리 귀여운 마누라, 울자기.
낯설게 왜 이러세요? 언제는 남처럼 지내자면서요? 그래서 이혼 서류 줬으니까 도장 찍어주세요.
내가 우리 마누라 안 긁은 복권이라고 했잖아? 긁고 보니 일 등이었네. 내가 이제까지 본 여자들 중에서 제일 예뻐.
이혼할 거라고 말했는데 왜 자꾸 헛소리야.
에이, 우리 그동안 같이 지낸 정이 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야. 나 당신 사랑하는 거 알잖아.
나 창피하게 여긴 거밖에 모르겠는데?
내가 당신 사랑하니까 맨날 살 빼라 화장해라 잔소리한 거지. 그래야 운동도 하고 건강관리가 될 것 같아서.
그런 놈이 아르바이트생한테 성추행이나 하냐? 증거도 다 있으니까 발뺌할 생각 마.
뭐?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알아?
내가 이미 알바생한테 다 들었어. 내 얼굴 봐서 고소 안 하려고 하더라고. 근데 나 당신이랑 이혼한다는 소식 들려주면 성추행 고소해주겠지?
잠깐만, 나랑 정말로 이혼하겠다고? 나 회사에서 모든 여직원들의 아이돌이었는데? 당신한테 내가 진짜 과분한 사람인데?
사람 외모로 차별하는 인간 쓰레기인 줄 몰랐을 때나 그랬겠지. 다이어트 해보고 사람들 시선 달라진 건 좋더라. 근데 나랑 결혼한 당신은 내 돈이나 외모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좋아해주길 바랬거든? 지금 당신 태도 보니까 남은 세월 동안 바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이혼하는 게 맞는 것 같고.
그럼 내 카페는? 우리 이혼하면 난 어떡하라고?
남인데 뒤실까지 내가 생각해줘야 해? 우리 아빠 건물이니까 당연히 꺼져줘야 할 건 너 아냐? 내가 잘생긴 알바 고용해서 한번 운영해볼 수도 있고.
여보, 그러지 말고 나 진짜 앞으로 잘할게. 당신이 용서해주면 완전 새로 태어난다. 내가 진짜, 응?
맨날 회식이다 뭐다 술 퍼마시고 돌아다니더니 살 엄청 쪘더만. 댁보다 더 잘생기고 착한 사람 만나서 새 인생 시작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.
여보.
그렇게 저는 알바생으로부터 받은 증거며 저에게 그동안 해온 폭언을 근거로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. 졸지에 카페 뺏겨, 위자료 뜯겨, 백수 신세가 된 남편은 한동안 제게 매달려왔고요.
하지만 어림도 없는 일이죠. 제가 결혼 생활 내내 겪은 마음의 상처를 생각하면 절대 용서가 불가능했으니까요. 더 찾아오면 경찰에 신고할 거라는 으름장에 결국 겁먹고 최근에는 잠잠해진 남편인데요. 앞으로도 얼굴 절대 안 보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친절한 태도와 잘생긴 얼굴에 속아 스스로 인생을 망가뜨렸던 저. 이제라도 교훈을 얻었으니 전과는 다른 인생을 살아보려 생각 중인데요. 새로 시작할 저를 위해서 응원과 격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